익숙한 음악 프로그램인 케이비에스 일 가요 무대가 시작되자마자 평소와는 다른 뭔가가 감지되기 시작했다. 방송 오 분 만에 시청률이 예상을 뛰어넘는 속도로 치솟았고 삼십 분이 지난 시점에는 이미 골든타임 드라마를 제친 수치를 기록했다. 모두가 설마 라고 생각했던 일이었다. 트로트 팬이라면 익숙하게 여겼던 월요 밤의 프로그램이 단 한 명의 출연자 등장으로 이처럼 폭발적인 반응을 얻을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김용빈. 이날 가요 무대는 기존의 고정 팬층뿐만 아니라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의 다양한 연령층이 채널을 고정시키며 시청률의 폭발을 일으켰다. 그러나 단순히 시청률 수치만의 문제가 아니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 방송 이후 관련 온라인 쇼핑몰과 지역 경제, 트로트 음반 시장, 광고업계까지 모두가 들썩이기 시작했다는 점이다. 그야말로 김용빈이라는 이름 석자가 가져온 문화적, 경제적 충격이 수면 위로 드러난 것이다. 이날 김용빈이 선보인 무대는 단순한 무대 그 이상이었다. 노래 한 곡으로 수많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의 무대를 접한 직후 가족들과 함께 앉아 트로트를 다시 듣게 되었다는 반응이 쏟아졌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이건 진짜 레전드 무대, 역대급 감성 폭격, 김용빈 무대 보고 엄마가 눈물 흘렸어요 같은 글들이 쉴 새 없이 올라왔다. 무대 뒤에 숨겨진 사연, 그리고 그날 카메라에 포착되지 않은 무대 뒤 진실까지 팬들의 궁금증은 날로 커져갔다. 그렇다면 도대체 김용빈의 무대가 어떤 방식으로 시청률을 움직이고 경제를 뒤흔든 것일까? 단순한 감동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파급력의 정제는 무엇일까? 케이비에스 방송사 내부에서도 수치가 말이 안 된다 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할 정도였다. 김용빈은 어쩌다 가요 무대 역사상 가장 파급력 있는 출연자가 되었을까? 오늘 우리는 단 하루 만에 대한민국 방송계, 광고계, 지역경제까지 흔들리게 만든 김용빈의 무대에 숨겨진 비밀을 낱낱이 공개하려 한다. 단순한 가수 출연이 아닌 현상으로 기록된 이날의 이야기. 트로트 역사에 또 하나의 전설이 새겨졌고 그 한가운데에 김용빈이 있었다. 지금부터 펼쳐질 이 놀라운 이야기 속에는 우리가 몰랐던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변화, 팬덤의 위력, 그리고 한 가수가 만들어낸 사회적 여운까지 모두 담겨 있다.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김용빈이 만든 단 하루의 기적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자. 가요 무대 위 녹화분이 전파를 타자마자 발생한 일들은 지금도 방송계 내부에서는 전례 없는 사건으로 불리고 있다.
특히 이 부가 시작되기 전 김용빈의 무대가 예고되었을 때 실시간 검색어는 이미 김용빈, 가요무대, 트로트 레전드로 점령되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가 화면에 등장해 첫 소절을 부르기 시작한 순간 전국이 멈춘 듯했다. 일. 시청률 팔 점 육 퍼센트의 의미. 단 하루의 반란. 가요무대의 평균 시청률은 오 퍼센트 내외. 그러나 이날 방송은 팔 점 육 퍼센트라는 숫자를 기록했다. 이는 미스터트롯 결승전을 제외하고 지상파 음악 방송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수치였다. 특히 이십에서 삼십 대 여성 시청자의 비중이 급증한 점은 관계자들을 더욱 놀라게 했다. 케이비에스 내부 한 프로듀서는 익명을 전제로 말했다. 우린 정말 놀랐어요. 김용빈 씨가 노래를 부른 시간대 시청률 곡선이 마치 산맥처럼 솟아오르더군요. 음악 한 곡에 이렇게 시청률이 반응하는 건 처음 봤어요. 이건 데이터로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의 반응입니다. 이. 방송 직후 음원 사이트 서버 다운. 김용빈이 이날 부른 곡은 고 남진의 명곡 사랑은 연필로 쓰세요. 트로트 팬들이라면 익숙한 곡이지만 이날 그의 해석은 완전히 달랐다. 젊은 감성과 깊은 호흡, 그리고 단단한 저음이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곡의 느낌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다. 무대가 끝나자 멜론과 지니뮤직, 플로 등의 음원 사이트에서는 이 곡이 급상승 검색어 일 위를 기록했고 김용빈의 전체 음원이 포함된 앨범 진심은 열두 시간 만에 전량 품절되었다. 더불어 온라인 씨디 판매 플랫폼인 알라딘과 와이에스이십사의 트로트 음반 카테고리에서는 김용빈 관련 제품이 매진되며 한때 서버 접속 지연 현상이 발생하기도 했다. 삼. 중소기업 광고주와 지역 경제까지 반응. 방송 직후 더욱 놀라운 변화가 있었다. 김용빈이 착용한 체크무늬 셔츠가 공개되자마자 동대문 A시장에서 삼천 장이 넘는 주문이 들어왔고 그가 무대 뒤에서 마신 국화차 브랜드의 온라인 매출이 열두 배 이상 급증했다. 실제로 해당 국화차를 제조하는 중소기업 대표는 지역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주문 폭주로 생산 라인을 두 배 늘려야 했습니다. 김용빈 씨가 마신 컷 한 장에 이런 반응이라니 감사하다는 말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김용빈이 출연한 방송 직후 충북 단양에서 진행되는 지역 트로트 콘서트 예매율이 칠십팔 퍼센트 증가했다는 통계도 발표되었다. 김용빈의 출연 여부가 공식적으로 확인된 이후에는 현장 매진 사태가 이어졌고 단양 시내 모텔과 숙박업소가 예약 불가 상태에 빠졌다. 사. 금융권까지 김용빈 주식 발언 등장. 사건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다음날 금융업계에서는 김용빈 관련 기업 주가에 주목하라는 분석 리포트까지 등장했다.
그가 광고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모 바이오 건강식품 브랜드의 주가는 방송 이후 사 점 이 퍼센트 상승했고 관련 업체의 온라인 검색량은 삼백 퍼센트 이상 급증했다. 한 경제 유튜버는 다음과 같은 분석을 남겼다. 단순한 출연이 아니라 팬덤의 신뢰와 대중의 감성을 통합적으로 움직이는 브랜드 효과를 본격적으로 실현한 첫 사례입니다. 우리는 지금 트로트가 만든 경제 생태계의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워, 엄마랑 같이 봤어요. 세대 통합의 결정판. 그날 밤 방송을 본 시청자들 중 많은 이들은 공통적으로 이런 말을 남겼다. 엄마랑 같이 봤어요. 할머니가 우시더라고요. 아빠가 갑자기 옛날 생각나서 한참 말씀이 없으셨어요. 에스엔에스, 유튜브, 팬카페 러브빈, 그리고 트로트 관련 커뮤니티까지 모두 김용빈 이야기로 뒤덮였다. 그리고 이들은 단지 노래를 좋다고 말하지 않았다. 삶을 위로받았다. 잊고 있던 가족의 온기가 떠올랐다. 오늘은 전화해야겠다. 엄마에게. 김용빈이 불러낸 감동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세대를 통합시키는 감정의 고리였다. 그것이 바로 김용빈이 가진 무기이자 트로트라는 장르의 본질이기도 하다. 시청률, 음반 판매, 지역 경제, 광고 산업, 가족 간 대화까지 단 하루, 김용빈의 단 하나의 무대가 이 모든 것을 움직였다. 그가 만든 물결은 아직도 여진처럼 이어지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김용빈 이후의 가요 무대를 새롭게 바라보고 있다. 이날 방송은 단지 한 가수가 부른 노래가 아니라 대한민국 사회가 잠시 멈추고 자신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돌아보게 만든 문화적 사건이었다. 앞으로 김용빈은 또 어떤 감동을 만들까? 그의 다음 무대는 어떤 파장을 낳을까? 한 가지 확실한 건 지금 이 순간도 누군가는 김용빈이라는 이름 앞에서 위로받고 있다는 것이다.